지금 뉴욕에 도착해서 좀 식사를 하려고 갑니다. 지금 한인타운에 있는 옥동식이라는 데 가려고 그러는데요. 이게 뉴욕타임즈에서 뭐 극찬한 음식이라고 예전에 이렇게 신문기사 봤는데 그냥 온 김에 한번 가보려고 그럽니다. 제가 한국 살면 굳이 안 왔을 텐데 한국에 안 사니까 그냥 한식 맛있는 거 먹어보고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예약을 안 해가지고 옥동식에 갔는데 예약을 해야 돼가지고 내일로 예약을 잡고 오늘은 그냥 북창동 순두부나 또 먹으려고 합니다. 이 굴 순두부라는 걸 시켰습니다. 아, 앞에 있는 여자는 대마초를 거리에서 멋있게 피면서 걸어가네요. 밥 먹고 배불러서 그냥 공원 걷고 있습니다. 여기 11 메디슨 파크, 여기가 미슐랭 별 받은 식당인데 예전에 한번 왔었거든요. 여기 정말 좋은데 그립네요. 걷고 걷고 걷다가 여기 홀푸드 마켓에 또 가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머리 왁스랑 얼굴 세안하는 비누를 안 가져와가지고. 여기는 세븐일레븐인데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뉴욕 온 지 이틀째고요. 아침을 먹으러 다이너에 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가려는 데가 지금 뭐 영화 촬영해가지고 문을 닫았습니다. 딴 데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백투더 퓨처도 뮤지컬로 있습니다. 여기 다이너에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휘트니라는 미술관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 그냥 하이라인 타고 하이라인 끝까지 가서 거기서 뭐 좀만 가면 나오는 데라 여기로 가면은 vessel이 있고요. 그쪽 통과해서 하이라인 타려고 합니다. 여기 vessel이 보입니다. 여기 하이라인에 멋있는 나무가 있네요. 무슨 일본 만화에 나올 듯한.
이게 코치 본사인 것 같고요. 여기 저기 너머로 이렇게 가방들이 쫙 진열돼 있는데 벽에, 예전에 2019년도에 제가 여기 패션위크 기간에 놀러 왔었는데 저기 다리 있는 데서 런웨이 행사했었거든요. 그 코치 런웨이 행사했는데, 리틀 아일랜드가 보입니다. 여기 이제 휘트니 미술관인데, 휘트니 제일 위쪽이 8층인데 여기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휘트니 제일 위층이고요. 여기가 이제 아마 밑쪽이 첼시라는 지역일 겁니다. 엘리베이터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 브랜드 제네시스 하우스입니다. 제네시스 하우스에서 이렇게 뭐 한식 뭐 하는 행사 같은 것도 하고 미국 내에서 여러 개 진행하는데, 제네시스 하우스에서 레스토랑 Taste of Korea, 첼시 마켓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직진해서 쭉 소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리틀 이탈리아를 걷고 있습니다. 또 뉴욕의 다음 날입니다. 와, 지금 모마에 입장하려고 합니다. 저는 되려 예술작품보다 풍경이 더 이뻐요. 눈이 와서 뭔가 밑에는 연애를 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레즈비안의 느낌입니다, 이게. 이건 예전에 가정주부, 직업 여성, 전문직. 이거 보고 루비똥 생각나는 거는 제가 너무 속물인가요? 이거? 거리는 뭐 염화칼슘 뿌려가지고 제설 작업이 잘 돼서 다 뭐 눈 쌓인 데가 없고요. 이제 센트럴파크 저 앞에 저기는 제설을 안 해놔서 눈 쌓인 공원을 보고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추운 날 웃통 벗고 체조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지금 또 오랜만에 랄프 카페를 갑니다.
여기는 어퍼 이스트 사이드의 르방쿠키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 어퍼 이스트 사이드의 분위기입니다. 여기 부자들이 많이 살아서요.